이 클럽을 어떻게 다룰 줄 아느냐에 따라서 우리는 이 클럽을 더 휘두를 수도 있고 스윙 스피드도 늘릴 수가 있어요. 자, 그런데 사실 그런 부분이 있어요. 이 공을 다들 내가 스윙은 어떻게 해야 된다라는 건 알고 이제 배우고 이미 알고 있지만 이 공을 어떻게 하면 이 공을 잘 내가 칠 수 있는지, 그리고 어떻게 해야만 이 임팩트에 내가 힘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우리가 생각을 해준다면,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를 한다면 더 공을 쉽게 칠 수 있을 거다라는 건데요. 우선 저는 클럽을 이렇게 짧게 잡은 상태에서 자, 어드레스 잡았어요. 우선 임팩트의 느낌, 팔의 움직임의 느낌을 좀 정확히 이해를 한 상태에서, 그리고 팔을 어떻게 움직여야 되느냐까지 연결을 해볼 텐데, 우선 짧게 잡은 상태에서 접었어요. 그리고 나서 탕 이렇게 임팩트를 해주면, 자, 우선 이 공을 내가 가만히 있는 공을 우리가 쳐서 목표 방향쪽으로 보내야 돼요. 그런데 정확하게도 쳐야 되고 또 멀리, 또 거리도 될 수 있으면 좀 더 멀리 가는 게 더 좋죠. 그러기 위해서는 아, 이러한 느낌으로 내가 공을 쳐야 되는구나. 계속 이 손목을 접었다가 뭐 붙였다가 여기서 뭐 던졌다가 이런 느낌도 굉장히 중요하죠. 그런 중요한 동작들은 결국엔 이 공을 어떻게 내가 잘 치기 위해서 다라는 거죠. 결국에는. 그래서 이렇게 먼저 연습을 해주세요. 접었어요. 이렇게 백스윙을. 결국에는 백스윙을 가는 느낌은 약간 접는다라는 느낌이 좀 강해질 수밖에 없죠. 그래서 저는 표현을 하는 게, 백스윙은 내가 이 헤드를 다시 임팩트로, 그리고 혹은 휘두르기 위해서 그 임팩트로 제대로 와주기 위해서 백스윙의 역할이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리는데, 자, 이렇게 백스윙 가게 되면 가장 많이 드는 느낌은 오른쪽 팔꿈치가 접힌 느낌, 그리고 내 몸이 우측으로 이렇게 회전이 된 느낌이 많이 나요. 이 느낌을 느껴주시고, 자, 백스윙 갔다가 여기서 임팩트에서 제가 클럽을 짧게 잡았기 때문에 임팩트에서 이렇게 돌아와 주면 왼쪽에 약간 어깨 쪽을 이렇게, 왼쪽에 요 옆구리 쪽을 약간 등 쪽을 이렇게 치게 되면서 임팩트에서 딱 이렇게 헤드가, 아, 이렇게 결국에는 같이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라 이 클럽의 위치가 이렇게 살짝 헤드가 로테이션이 이 구간에서 이루어지는구나를 알게 될 거예요. 이 부분은 결국 임팩트가 될 거고, 이 임팩트 구간을 알아야만 그 후에 이가 로테이션이 이루어지는 느낌을 알게 될 거거든요. 그래서 우선은 백스윙을 갔을 때 이렇게 클럽을 접었을 때, 지금 짧게 접게 되면 그대로 이렇게 백스윙에서 접었을 때 이 클럽의 이 끝을 잘 봐주시면 공 선상 쪽에 약간 비스듬한 느낌으로 클럽이 이렇게 접히는 느낌이 날 거예요. 자, 이 느낌을 먼저 가져주시고, 여기서 다시 임팩트로 돌아올 때 왼쪽에 살짝 축이 잡히면서 아, 이 구간이 임팩트 구간이고, 자, 이 느낌을 느낀 상태에서 그 다음에 이 클럽은 팔꿈치가 살짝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서 로테이션이 일어나는구나의 느낌을 먼저 가져주자는 거죠. 자, 백스윙 접었어요. 그러면 아까의 그 느낌 제자리로 돌아오고, 아, 그러면 이쪽에서 왼쪽에서 살짝 벽이 이루어지고 그 다음에 클럽이 팔꿈치가 이렇게 접히면서 로테이션이 일어나는 구간이 바로 이 구간이구나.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내 몸이 이렇게 앞으로 나가거나 해서는 안 되는구나. 정확히 이 느낌을 찾자는 거죠. 자, 이 느낌을 느낀다면 그 다음에 바로 연습을 들어갈 거예요. 연습을 해주실 때 우선 이 느낌을 이해를 한 상태에서 그대로 연습을 들어갈 때 이렇게 평상시의 스탠스가 아닌 살짝 좁힌 상태에서 두 발을 모으고 한번 공을 쳐볼 거예요. 이 부분은 우리가 연습을 많이 했었는데 3단계 정도로 나눠서 연습을 할 거예요. 오늘은 다리를 완전히 이렇게 모아둔 상태에서, 자, 이때 평상시의 어드레스, 이때 이 발의 위치가 중요한데 여기서 오른발이 오는 게 아니라 둘 다 중간점에서 이렇게 만나주는 거죠. 그래야만 약간 공이 왼쪽 발 쪽에 있어야만 드라이버는 상향 타격이 가능하잖아요. 두 발을 모은 상태에서 아까 했던 그 느낌처럼 팔꿈치가 접히는 느낌, 백스윙 갔다가 그대로 이렇게 팔을 움직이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보는 거죠. 자, 이때는 뭐 방향이나 그리고 내가 거리를 내겠다는 느낌보다는 팔의 움직임만 가지고 접었다가 이렇게 휘둘러주는 느낌이 나야 될 텐데, 이때 중요한 건 백스윙 때 접혔어요. 그리고 왼쪽에서도 그대로 왼쪽 팔도 백스윙과 대칭이라는 거예요. 백스윙 갔어요. 그리고 왼팔도 이렇게 접혀 있어요. 이 느낌을, 양쪽의 느낌을 다 느껴주시는 거죠. 백스윙이 팔꿈치가 접혀 있어요. 그리고 나서 다시 이렇게 접어줘야만 이 팔 동작의 느낌을 정확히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죠. 두 발을 모으고 그대로 접고 접어주고. 자, 이때 우리가 조금 더 이제 노력을 해주셔야 될 게, 백스윙에서 이제 다운스윙 내려올 때 하체의 움직임을 전혀 지금 두 발이 모았다라는 거는 제한을 시켜놨다는 거예요. 쓰지 못하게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되돌려줄 때 로테이션 이후에 좀 왼팔을 조금 재빠르게 접어줘야 되는 느낌을 가져주세요. 자, 그리고 여기서 두 발을 모으면 느낌이 좀 달라지는 게, 이렇게 넓힌 상태에서는 백스윙 할 때 이렇게 밀릴 수도 있고 우리가 이 회전이 좀 어려워질 수가 있는데, 이렇게 두 발이 모은 상태가 되면 이 회전이 굉장히 좀 매끄럽게, 아, 상체가 이런 느낌으로 회전이 되는구나를 느낄 수가 있거든요. 이 느낌을 느껴주는 거죠. 그대로 회전이 잘 이루어지고 있죠. 자, 두 발을 모았기 때문에 백스윙 회전이 굉장히 매끄러울 거고, 여기서 또 팔의 움직임이 와, 이런 느낌으로 움직여야 되는구나 라는 느낌을 갖게 될 거고, 이렇게 연습을 해주신 상태에서 여기서 이제 조금만 다리를 한 처음에는 주먹 하나, 그리고 그 다음에는 주먹 두 개 정도로 잡은 상태에서 아, 내 몸이, 내 상체의 회전이 지금처럼 스탠스가 좁으니 이런 느낌으로 회전이 되는구나 라는 느낌을 가져주면서 팔의 움직임을 느끼면서 이런 느낌으로 또 스윙을 해보는 거죠. 아까보다는 조금 더 자유로운 느낌이 나고 있죠. 왜냐면 아무래도 스탠스는 좁혔으나 내 몸이 조금 더 활발하기 때문이에요. 이 느낌을 느끼면서 자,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부분은 우선 백스윙 갈 때 다리가 좁혀져 있으니 아무래도 회전이 훨씬 더 매끄럽게 제자리에서 도는 느낌이 날 거고, 우측으로 밀리거나 백스윙이 이렇게 들리거나 하는 느낌이 들지 않아요. 제자리에서 도는 느낌, 그리고 팔의 움직임. 자, 주먹 두 개 정도에서도 느낌을 가져주시고, 자, 그대로 연결을 해 나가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우리가 평상시에 스탠스보다 조금은 한 주먹 하나 정도의 좁은 느낌으로 서서 여기서 연결을 해보면 방금 우리가 두 발을 좀 붙인 상태, 모은 상태에서 했었던 그 느낌을 연결할 수가 있죠. 여기서 팔의 움직임, 이런 느낌으로 우리가 단계별로, 우선 우리가 팔의 움직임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백스윙에서 이제 다운스윙, 그리고 팔로우스루에서 접히는 느낌을 이해해야 되지만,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이 상체가 그대로 이렇게 넓힌 상태에서 스윙을 하다 보면 이 회전이 어려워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두 발을 모은 상태에서 조금씩 넓혀 가면서 우리가 스윙을 하게 되면 이 백스윙의 회전의 느낌과 팔의 움직임을 이해를 할 수가 있어서 정확한 드라이버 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.